히브리어 성경 공부를 하기 전에 히브리어 성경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보는 히브리어 성경의 명칭은 비블리아 헤브라이카인데요. 이 비블리아 헤브라이카는 원래는 라틴어가 아니고 비블리아 헤브라이카라는 이 헬라어를 그대로 음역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라틴어로 음역한 것이니까 뭐 라틴어라고 해도 뭐 상관은 없겠습니다만, 그러나 원래 비블리아 헤브라이카 이 헬라어를 그냥 그대로 음역한 것이다 라는 것을 알아두는 것이 좋겠죠. 이 비블리아는 비블리온이라는 이 책을 뜻하는 비블리온, 이 중성이죠. 중성명사인데 이 중성명사의 복수 형태이죠. 그리고 헤브라이카는 비블리아를 수식하는 형용사고, 왜 복수 형태를 썼냐면은 히브리어 성경은 24권의 책으로 구성되어 있지 않습니까? 개신교의 구약의 구분으로 따지면 이제 39권에 해당하는 건데요. 그래서 히브리어 책들 이렇게 중성 복수를 쓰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나중에 중세로 가면은 이 비블리아가 그냥 여성 단수 형태로서 바이블을 뜻하는 명사가 되기도 하죠. 그러나 비블리아 헤브라이카라고 할 때는 여성 단수가 아니라 중성 복수 형태다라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기독교에서 일반적으로 보는 히브리어 성경은 비블리아 헤브라이카 베하라고 일컫는 것인데, 이는 1906년에 루돌프 키텔에 의해 편집된 첫 판이 출간된 이후 현재 5판까지 이어지고 있는 비평판 히브리어 성경입니다. The Critical Edition of the Hebrew Bible인데요. 그런데 그 비블리아 헤브라이카는 원래는 타나크라고 하는 유대교의 히브리어 성경 인쇄본을 일컫는 말이었죠. 이 타나크라는 말은 토라, 네비임, 우크트빔, 이거는 이제 and라는 뜻이고, 율법, 그 다음에 예언서, 그 다음에 성문서. 그래서 이 타우와 눈과 까프 이 두 문자를 차용을 해서 이렇게 단어를 만든 것이에요. 모음부호를 붙이면은 토라, 네비임, 우크투빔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단일본으로서 개신교의 구약 39권에 해당하는 24권이 모두 담긴 가장 최근의 것은 제4판, 약어로는 BHS라고 하는 Biblia Hebraica Stuttgartensia입니다. 우리는 이거를 BHS라고 하지 않고 BHS라고 하는데, 이것이 이제 독일 성서공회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 BHS라고 하는 것은 독일어의 알파벳 이름이다. 이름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 보통이지만, 그러나 독일어의 알파벳 이름하고 라틴어의 알파벳 이름하고는 거의 일치합니다. 그래서 좀 더 중립적인 언어인 라틴어의 알파벳 이름으로서 BHS라고 하는 것이 낫겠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BHS를 사용하는 나라가 독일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미국, 영국, 프랑스 온 세계에서 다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걸 굳이 독일어의 알파벳 이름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중립적인 언어인 라틴어의 알파벳 이름으로서 BHS라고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그리고 제5판의 편집은 UBS라고 하는, UBS로 약칭하는 United Bible Societies가 주관하고 독일 성서공회 Deutsche Bibelgesellschaft의 후원 아래 현재 진행 중에 있고, 편집이 끝난 책은 physical 납권으로 출판되고 있는데 2023년까지 나온 책은 창세기, 레위기, 신명기, 사사기, 12예언서, 잠언, 메길로트. 메길로트는 직역을 하면 두루마리들이라는 뜻이죠. 두루마리들. 그러니까 에스더, 룻, 아가, 애가, 전도서 이 5개의 두루마리들을 합쳐서 메길로트라고 합니다. 이 메길로트하고 에스라 느헤미야에서 모두 8권이 현재 출판돼서 아마존 같은 인터넷 서점에서 구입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은 이 4판보다 우리가 보기에 훨씬 좋아요. 왜냐하면 뒤에 여러분들이 보기 힘들어하는 Criticus Apparatus, 비평장치에 대한 설명이 들어있고, 또 마소라 파르바, 마소라 마그나에 대한 해설이 뒤에 부록으로 첨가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여러분들이 이러한 책들을 본다면은 5판을 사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비블리아 헤브라이카의 각각의 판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판은 1906년도에 나왔고 2판은 1913년, 3판은 1937년도에 출간이 되었는데요. 이 세 개의 판을 편집자 루돌프 키텔의 이름을 반영해서 베아카라고 일컫습니다. 키텔의 까가 여기에 들어있는 것이죠. 그런데 3판에서는 파울 깔레가 많은 공헌을 했기 때문에 베아카의 까에는 이 깔레 까도 포함이 된 것으로 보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4판은 1977년도에 출간이 되었는데요. 물론 그 1977년도에 출간이 되었다 이 말은 히브리어 성경 24권의 책이 하나의 단일본으로서 출간된 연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전에 편집이 끝나는 책은 패시클로 출간이 되었었죠. 자, 이 4판은 슈투트가르트에 있는 독일 성서공회 도이체 비벨 게젤샤프트에서 출판하여 비블리아 헤브라이카 슈투트가르텐시아, 약자로는 그 BHS라고 일컫는데, 우리가 히브리어 성경을 본다 하면은 이 BHS를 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여기서 참고로 이 ensia라는 그 형용사, 라틴어 형용사 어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어떤 지명에 ensis, ense라는 이 형용사 어미가 붙으면은 이 ensis는 남성과 여성의 단수 주격이고, 이 ense는 중성 단수 주격과 대격이죠. 그리고 이 ense, 이 어미의 중성 복수 어미는 ensia가 되는데, 이런 ensis, ense라는 이 형용사가 어미가 붙으면은 어떤 의미를 부여하냐면은 belonging to, 어디 어디에 속한 또는 어디에서 나온, coming from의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슈투트가르텐지아라고 하면은 슈투트가르트에서 나온 비블리아 헤브라이카다 라는 말이 되겠죠. 그리고 5판 그 비블리아 헤브라이카 퀸타, 이거는 2004년부터 낱권으로 지금 출간 중이에요. 즉 패시클로.
출간 중에 있는데 좀 전에 말씀드렸죠. 모두 2023년 말까지 모두 8권이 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베아 프리마와 베아 세쿤다의 히브리어 텍스트는 야콥 벤 하임이 중세 필사본들을 편집하여 베니스의 다니엘 봄베르그가 1525년에 4권으로 출판한 제2 랍비 성서를 전사한 것입니다. 전사라는 것은 그대로 옮겨 베낀 것이라는 말인데 이거를 diplomatic text라고 하죠. 이 전사 본문과 이제 대립되는 그런 본문이 이 절충 본문인데요. 그거는 eclectic text라고 합니다. 비평판 신약 성경이 그렇죠. 그리고 3판부터 5판까지의 히브리어 텍스트는 레닌그라드 사본, Codex Leningradensis 주 1008년에 필사된 그 사본을 전사한 것입니다. 그 사본의 텍스트를 그대로 옮겨 베낀 것이란 말이죠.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폴 깔레는 Biblia Hebraica 3판 편집에 알레포 코덱스를 사용하려고 1920년대 초 그 사본을 보관하고 있던 알레포 회당에 간절히 협조를 구했지만 거절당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알레포 코덱스에는 미신 같은 것이 작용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알레포 코덱스를 반출하거나 뭐 그걸 사진을 찍게 하거나 뭐 훼손하거나 이러면은 저주를 받는다. 그러한 그 미신에 사로잡혀 있어가지고 알레포 회당 사람들이 이 알레포 코덱스를 절대로 빌려주지 않았다고 해요. 이처럼 레닌그라드 코덱스를 사용했고 또 가능하면은 알레포 코덱스를 사용하려고 했던 이유는 구약성경 39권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성경 24권이 모두 담긴 코덱스 중에서 제일 오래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사진은 제2 랍비 성서 미크라오트 게돌로트라고 하는 이 제2 랍비 성서의 왼쪽에는 이 속표지 title page의 모습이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출애굽기 첫 번째 쪽의 사진인데요. 모음부호를 붙이면은 미크라오트 게돌로트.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King James Version의 구약은 제2 랍비 성서를 번역한 것이라고 합니다. 자, 제2 랍비 성서가 네 권으로 출간됐다고 그랬죠. 그래서 첫 번째 책은 토라, 그 다음에 두 번째 책은 네비임 리쇼님, 전기연서. 그 다음에 세 번째 책은 네비임 아카로님, 후기연서. 그 다음에 네 번째 책은 케투빔, 성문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 레닌그라드 코덱스, 이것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요. 우리가 히브리어 성경을 본다 하면은 레닌그라드 코덱스에 있는 텍스트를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 레닌그라드 코덱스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상식적으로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자, 이 코덱스는 남성 명사니까 남성 단수죠. 그렇기 때문에 레닌그라드의 이 ensis, 이 형용사 어미 ensis가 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레닌그라드에서 나온 코덱스라는 말이 되겠죠. 이 코덱스는 아론 벤 모세스 벤 아셰르가 기록한 사본을 모본으로 하여 사무엘 벤 야곱이 카이로에서 1008년경에 필사한 것입니다. 자, 이것을 1489년에 랍비 학당, 예시바라고 하죠. 랍비 학당의 수장이 구입하여 3개월 후 다마스커스에 있는 카라이트 회당에 기증을 했고, 그 후 19세기 중엽 고문서 수집가인 아브라함 피르코비치가 구입했지만 언제 어디서 누구에게 구입했는지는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 1862년에 세인트 페테르스부르크 Imperial Library, 후에 러시아 국립도서관으로 이제 개명이 되었는데요. 여기에 자신이 수집했던 방대한 사본들을 팔아 넘겼어요. 그런데 이 중에 레닌그라드 코덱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1489년까지는 이 코덱스가 어디에 있는지 이렇게 기록이 남아 있는데, 그 이후 그러니까 1500년경부터 19세기 중엽까지 이 400년 동안 이 코덱스가 어디에 있었는지 뭐 오리무중이라는 말이죠. 왜냐하면 이 사람이 이 아브라함 피르코비치가 언제 어디서 누구에게 구입했는지를 밝히지를 않았기 때문이죠. 자, 이 사진이 레닌그라드 코덱스를 찍은 것입니다. 레닌그라드 코덱스와 아울러 우리가 또 위에서 볼 게 그 알레포 코덱스인데요. 자, 알레포 코덱스의 사진입니다. 제가 요 텍스트를 자세히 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사야 1장 25절에서 3장 4절까지의 내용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사야 3장 5절에서 5장 2절까지인 것을 확인을 했어요.
이 알레포 코덱스는 935년경 티베리아에서 슐로모 벤 부야아가 본문을 필사하고 아하론 벤 모세스 벤 아셰르가 부야아가 필사한 것을 일일이 다 점검을 하고 그 필사가 정확히 잘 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해 줬습니다. 그 다음에 확인하는 동시에 마소라 모음보와 마소라 주기를 첨가한 사본입니다. 이 알레포 코덱스가 935년에 쓰여졌고 그 다음에 레닌그라드 사본이 1008년에 필사되었으니까 73년이 더 빠르네요. 그래서 파울 깔레가 이 알레포 코덱스를 3판을 할 때, 3판을 편집할 때 이 알레포 코덱스의 그 텍스트를 전사를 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이 알레포 회당 사람들이 절대 이거를 사진도 못 찍게 하고 뭐 반출하는 건 뭐 더더욱 말도 안 되고, 그래서 이제 실패하고 말았죠. 시리아의 알레포의 유대인 회당에 보관한 것은 주후 15세기부터예요. 그러다가 그 1947년에 이스라엘 독립을 위한 것이죠. 유엔의 팔레스타인 분할 결의로 촉발된 아랍인 폭동으로 인해 그 회당이 파괴가 됐습니다. 그 직후 그 알레포 코덱스는 행방이 묘연해 있다가 총 487쪽 추정치인데요. 중에서 294쪽만 남은 상태로 1958년에 이스라엘로 밀반입되어 현재는 이스라엘 국립박물관의 고문서 수장고 Shrine of the Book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 2015년에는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도 되었고요. 그러니까 40%가 이제 손실이 된 셈인데, 이 코덱스 안에는 성경 본문만이 아니고 그 외에 여러 가지 주기들이 가필되고 뭐 여러 가지 또 여러 내용들이 또 추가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성경 본문만 필사된 페이지 수를 추정을 한다면은 380쪽 정도이지 않을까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그 불에 탄 자국처럼 보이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사실 불에 탄 것은 아니고 곰팡이가 쓴 자국입니다. 전에는 이 알레포 코덱스가 유대인 회당이 파괴될 때 없어진 페이지는 그 불에 타서 소실된 걸로 그렇게 봤는데, 나중에 알레포 회당이 파괴된 직후에 알레포 코덱스가 원형 그대로 손실되지 않고 남아 있었다라는 증인들이 나왔어요. 그런데 어쩌다가 이렇게 40% 정도 되는 페이지가 없어져 가지고 이렇게 등장을 했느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이 알레포 코덱스의 페이지를 찢어가지면 이게 부적처럼 찢어가졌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라는 추정이 이제 요즘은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알레포 코덱스를 갖고 히브리 대학에서 비평판 히브리어 성경을 만들고 있는데요. Hebrew University Bible Project 라고 해서 그 HUBP, 이러한 그 프로젝트가 있는데, 그 뭐 100년 이상의 오랜 세월의 기간을 상정하고 지금 이스라엘에서는 이 비평판 히브리어 성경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이러한 그 레닌그라드 코덱스하고 이 알레포 코덱스는 구약 성경의 본문 비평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알레포 코덱스와 코덱스 레닌그라덴시스의 필사된 실제 모습을 한번 비교해 보는 것도 흥미롭겠죠. 자, 왼쪽은 알레포 코덱스의 신명기 28장 17절에서 45절 앞부분까지 해당되는 부분이고, 오른쪽은 코덱스 레닌그라덴시스에서 신명기 28장 18절에서 45절 앞부분까지 필사된 부분인데요. 자, 이 신명기 28장까지 필사됐다면은 앞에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그 많은 부분을 이제 필사했을 텐데, 필사된 부분이 거의 뭐 일치하죠. 이렇게. 그리고 알레포 코덱스의 필체는 좀 더 예쁘다고 할까요? 좀 여성스럽고, 레닌그라덴시스의 필체는 좀 남성스러운 느낌이 들죠.
자, 여기 왼쪽은 베아에스의 창세기 1장 1절에서 16절까지를 기록한 페이지이고, 오른쪽은 베아구의 창세기 1장 1절에서 9절까지가 담겨진 페이지입니다. 자, 여기서 가장 큰 특징들 중에 하나를 꼽으라면은 이 마소라 마그나와 마소라 파르바의 편집 방식인데요. 자, 베아에스의 마소라 파르바는 여기 있고 마소라 마그나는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베아구는 이렇게 돼 있고, 특히 마소라 마그나가 굉장히 차이가 나는데, 이 베아구는 레닌그라드 사본에 있는 그 마소라 주기를 그냥 그대로 전사를 했어요. 그대로 옮겨 베꼈어요. 하지만 이 베아에스는 프랑스 학자인 제하르 베유, 이분이 중세 히브리어 필사본에 기록된 마소라 주기들을 다 수집하고 비교하고 또 어떤 오류가 있으면 수정하고 그렇게 편집한 것을 여기다 실어 놓은 거예요. 사실상 마소라 주기에는 상당한 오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오류를 바로 잡아놓고, 그리고 이 마소라 파르바 sub loco라는 이러한 코멘트를 달아 놨는데, 하지만 베아코는 마소라 주기가 오류가 있든 없든 상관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레닌그라드 사본에 있는 마소라 주기를 그냥 그대로 전사를 했어요. 자, 특히 이 마소라 마그나는 그 베이유라는 학자가 이렇게 인덱스 처리를 해서 이렇게 번호를 붙여서 인덱스 처리를 한 거를 이렇게 실어놨는데, 베아꾸는 레닌그라드 사본에 있는 마소라 마그나를 그냥 그대로 옮겨놨죠. 자, 이러한 마소라에 대해서는 제가 창세기 1장 1절을 공부할 때 마소라의 하나의 예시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페이지는 절충 본문의 예입니다. 자, Eclectic text.
자, 이게 절충 본문인데요. 편집자가 고대 사본이나 번역본들 이런 것들을 다 비교해 가지고 자기가 원문이라고 판정한 것을 먼저 여기다가 제시를 한 다음에 이것과 이 텍스트와 달리 기록된 것들, 즉 variant readings, 이거를 이렇게 여기다 제시를 이제 해놓은 것이에요. 이제 비평장치, Criticus Apparatus라고 하는 건데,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것과 이거를 비교를 해서 우리 나름대로 원문이라고 생각되는 것을 판정을 해야 돼요. 그런 다음에 번역을 하고 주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번역과 주석의 가장 기본이 되는, 기초가 되는 작업인데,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이 작업이 좀 간과되는 경향이 있죠. 왜냐하면은 이러한 본문 비평을 하려면은 이제 여러 가지 언어들을 또 알아야 되니까 좀 애로가 있습니다. 자, 이게 그 베이유가 그 마소라 게돌라를 따로 모아가지고 편집한 그런 책이죠. 자, 지금까지 우리가 보는 히브리어 성경이 어떤 것인가, 어떠한 경로를 거쳐서 편집이 되고 인쇄가 돼서 우리 손에 들리게 되었는가 하는 그 스토리를, 히스토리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걸 알고 그리고 우리가 히브리어 BAS 같은 그 히브리어 성경을 우리가 읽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되겠죠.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창세기 1장 1절부터 공부해 가겠습니다.